정보처리 흥달쌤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천십칠 년 이 회 소프트웨어공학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문제들을 풀어보도록 할 거예요. 자, 소프트웨어공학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 년도에 개정이 되면서 일 과목, 이 과목, 오 과목에 골고루 문제가 출제가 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오히려 출제 범위가 굉장히 넓어졌다라고 하는 거예요. 운영체제라든지 데이터 통신 같은 경우에는 사 과목으로 같이 편입이 되면서 출제 범위가 굉장히 좁아졌는데 이 소프트웨어공학 같은 경우에는 출제 범위가 많이 넓어졌기 때문에 많은 문제들을 풀어주시는 게 좋다. 그래서 지금 저는 이천십칠 년도 것만 강의를 하지만은 그 이전에 나왔던 것들 그리고 이천십팔 년도, 이천십구 년도 이런 문제들도 같이 풀어주시는 게 좋아요. 자, 그러면은 일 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객체에게 어떤 행위를 하도록 지시하는 명령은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개정되고도 굉장히 많이 나왔죠. 내가 어떤 객체가 있으면은 저기 있는 객체한테 명령을 내리는 거예요. 뭐를 통해서? 메시지를 통해 가지고. 그래갖고 정답은 메시지가 되는 거예요. 요건 외우셔야 돼요. 그래서 일 번의 정답은 사 번 메시지가 되는 거고, 클래스라고 하는 거는 구조예요. 구조. 뭔가 클래스 다이어그램이라는 거 이런 거를 만들게 되는데 유저라는 거를 만들겠다라고 하면은 유저 안에는 여러 가지 속성들, 아이디라든지 패스워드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는 거고, 이런 속성들의 상태나 아니면 어떤 행동을 할 수 있는 method라는 거를 이렇게 정의를 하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그냥 클래스가 되는 거고, 요거는 하나의 구조예요. 얘는 아무것도 못해요. 그냥 구조일 뿐이에요. 자, 이 구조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instance를 만들어야 된다. 여기 있는 instance를 만들어야 되는데 어떻게 만드느냐? 유저라는 구, 그 구조로부터 유일이라는 이름을 가진 instance를 만들 건데 new 해가지고 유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자바에서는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럼 유일이라는 요 U예요. U. 유일이라는 instance가 이렇게 만들어지면서 얘가 아이디라는 것도 가지는 거고 얘가 패스워드라는 것도 이렇게 가지게 되는 거예요. 자, 만약에 하나 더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유저 유이라는 거를 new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었다. 그럼 유저 이가 메모리상에 딱 만들어지게 되면서 얘가 가지고 있는 얘가 가지고 있는 고유한 아이디하고 패스워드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게 된다. 여기 있는 method 같은 경우에는 얘 둘이 공유를 하게 되는 거고, 여기 있는 가지고 있는 속성들은 각자 가지고 있게 된다. 요거는 자바에서 공부를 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일 번의 정답은 사 번. 오케이. 자, 이 번 보도록 할게요. 소프트웨어 품질 목표 중 사용자의 요구 기능을 충족시키는 정도를 의미하는 것은 사용자의 요구를 정확하게 만족시켜야 되는 거잖아요. 정확하게 correctness. 그래갖고 이 번의 정답은 일 번이 되는 거야. Integrity 같은 경우에는 얘는 무결성이 되는 거니까 데이터에 대해서 뭔가 보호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고, flexibility 얘는 유연성이잖아요. 사용자의 요구사항을 받아들여 가지고 뭔가 계속 확장할 수 있어야 된다. 자, 그리고 portability 같은 경우에는 이식성이죠. 이사갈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된다. 자, 얘 같은 경우에는 품질 목표 중에 하나이고, 우리는 아이에스오 아이이씨 구일이육을 보면서 기신사효유의, 신, 사, 그리고 효, 유, 이. 자, 이렇게 공부를 했었잖아요. 기능성, 신뢰성, 사용성, 효율성, 유지보수성, 이식성. 그래서 기능성이라고 하는 거는 사용자의 기능을 정확하게 만족을 시켜줘야 된다. 자, 신뢰성이라고 하는 거는 이런 기능들을 사용을 하면서 뭐 오류가 없어야 된다. 자, 그리고 사용성이라고 하는 거는 사용자가 쉽게 사용할 수 있어야 된다. 쉽게 배울 수 있어야 된다. 효율성이라고 하는 거는 자원들, 내가 이런 기능을 사용을 하면서 씨피유라든지 메모리라든지 이런 자원들을 효율적으로 사용해야 된다. 자, 그리고 유지보수성 같은 경우에는 사용자의 요구사항을 받아들여 가지고 이것들을 확장시켜야 된다. 자, 그리고 이식성 같은 경우에는 여러 기기에서 돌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게 이식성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기신사 효유이 요거 꼭 기억을 해두시고, 혹시 뭐 부특성까지 나올 수가 있어요. 근데 부특성은 한번 보시면은 아, 그게 기능성에 해당하는 거구나. 아, 그게 사용성에 해당하는 거구나. 이런 것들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이 번의 정답은 일 번이에요. 자, 삼 번 보도록 할게요. 다음 중 가장 결합도가 강한 것은, 자, 이제 결합도도 우리 시험에서 굉장히 많이 나오니까 요거는 여러분들 무조건 맞추셔야 되는 거죠. 자, 결합도 같은 경우에는 우리 나훈아 선생님의 테스형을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테스형, 테스형, 쟤 왜 저래? 공유랑 내가 닮았대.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얘는 데이터 결합도, 자료 결합도라고도 해요. 자, 그리고 얘는 스탬프 결합도, 스탬프, 그 다음에 얘는 제어 결합도, 외부 결합도, 공통 결합도, 내부 결합도. 자, 이런 식으로 있는 거잖아요. 여기 있는 내부 결합도가 가장 강한 거예요. 결합도가 가장 강한 거. 자, 가장 강한 거 찾으니까 데이터 커플링, 데이터 커플링 같은 경우에 얘니까 얘는 가장 낮은 거죠. 아니고 스탬프 커플링 여기 있잖아요. 여기 있으니까 얘도 아닐 것 같고, common coupling 얘는 공통결합도 여기 들어가 있어요. 컨트롤 커플링 제어 결합도가 되는 거잖아요. 여기 있으니까 가장 강한 거는 뭐예요? 공통결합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common coupling 얘가 정답이 된다. 그래서 삼 번의 정답은 삼 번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들 꼭 기억을 해두셔야 돼요. 요거에 대해서 조금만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결합도, 자료결합도, 데이터 결합도랑 똑같아요. 그 다음에 스탬프 결합도, 제어 결합도, 외부 결합도, 공통 결합도, 내용 결합도 이렇게 있는데, 자료 결합도 같은 경우에는 내가 함수를 호출할 때 내가 메인이라는 함수가 있고 여기에 func라고 하는 함수가 있는데 여기에다가 인자값을 넘길 때 func 해가지고 여기에 뭐 a, b가 있으면은 여기다 값만 넘기는 거예요. 값만. 그래서 func라는 걸 이렇게 호출할 때 십, 이십 해가지고 요런 값만 넘기는 거, 요걸 보고 자료 결합도라고 하는 거고, 스탬프 결합도 같은 경우에는 여기다가 어 주소값, 그러니까는 배열이라든지 아니면은 포인터 변수라든지 이런 것들을 넘기는 거 이렇게 곱하기 해가지고, 자, 요게 이제 스탬프 결합도가 되는 거고, 제어 결합도 같은 경우에는 제어 요소가 전달이 되는 거죠. 만약에 이 안에서 if 한 다음에 여기 없다고 했을 때 if a가 십보다 크냐, 자, 요런 식으로 제어 요소가 전달이 될 때 제어 결합도라고 하는 거고, 외부 결합도 같은 경우에는 extern이라는 변수가 있어요. 외부에서 사용한 변수를 사용할 때 여기 있는 외부 결합도가 나타나는 거고, 공통 결합도 같은 경우에는 전역 변수를 쓸 때, 자, 그리고 내용 결합도 같은 경우에는 내용들이 얼키설키 엮여 있을 때 이걸 보고 내용 결합도라고 한다. 이 결합도라고 하는 거는 모듈하고 모듈하고, 그러니까 함수하고 함수하고 어떤 관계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독립성, 뭔가 모듈의 독립성을 높여야 되는데, 모듈의 독립성이라는 걸 높여야 되는데, 이 독립성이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은 뜯어다 쓸 수 있는 능력이에요. 다른 데다 재사용할 수 있는 능력인데, 이런 독립성을 높이기 위해서 뒤에서 볼 응집도라는 게 있어요. 응집도는 높여야 되는 거고, 그리고 결합도라고 하는 거는 낮춰야 된다. 자, 결합도를 낮춰야 된다라는 게 뭐냐면은, 결합도는 두 개의, 두 개의 그 함수가 서로 연결되어 있는 그런 걸 얘기하는데, 만약에 이렇게 독립성을 높여갖고 뜯어다 쓰려면은 얘네들이 막 내용적으로 긴밀하게 연결이 되어 있어. 그럼 얘 두 개 같이 뜯어다 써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결합도를 낮춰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케이. 자, 그러면은 응집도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기능적 응집도, 순차적, 통신적, 절차적, 시간적, 논리적, 우연적 이런 식으로 있는데, 응집도는 높을수록 좋다고 그랬잖아요. 기능적 응집도가 가장 응집도가 높아요. 자, 그리고 우연적 응집도가 가장 응집도가 낮다. 그래서 기능적 응집도 같은 경우에는 얘는 안에서 이 모듈이 하나가 있으면, 두 개가 아니에요. 이 하나의 모듈이 있으면은 이 모듈 안에 있는 그 내용들이 어, 서로의 연관관계, 이걸 보고 응집도라고 하는데, 여기는 기능적 응집도 같은 경우에는 그 모듈 내부에서 그 일을 처리하기 위해서, 더하기라는 일을 처리하기 위해서 똘똘 뭉쳐가지고 뭔가 처리를 한다라고 하는 게 기능적 응집도가 되는 거고, 순차적 응집도 같은 경우에는 이 모듈 내부에서 이 하나의 활동, 이 모듈 하나예요. 뭐 A라는 func A라는 거 하나예요. 여기서 나온, 여기서 나온 출력값이 다음에 입력값으로 쓰이는 거, 요걸 보고 순차적 응집도라고 하는 거고, 통신적 응집도 같은 경우에는 공통된 것들, 이런 것들을 사용한다. 공통된 입력, 공통 출력 이런 것들을 사용한다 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절차적 응집도는 얘가 순서대로 처리되는 거, 순서대로 처리된다고 그래가지고 순차적 응집도가 아니에요. 순서대로 처리되는 거는 절차적 응집도가 되는 거예요. 자, 시간적 응집도 같은 경우에는 이 모듈에 같은 시간대, 비슷한 시간대에 돌아가는 것들을 모아놓은 거. 자, 그리고 논리적 응집도 같은 경우에는 야, 쟤네들이 비슷한 일을 수행할 것 같지 않니? 그러면 모아두는 거. 자, 우연적 응집도 같은 경우에는 아무 상관이 없는 것들, 그런 것들을 막 모아놓은 거, 그걸 보고 우연적 응집도라고 한다. 그래서 결합도, 응집도 여러분들 시험에서 거의 매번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꼭 기억을 해두셔야 돼요. 오케이. 자, 사 번 보도록 할게요. 럼바우 분석 기법에서 정보 모델링이라고도 하며 시스템에서 요구되는 객체를 찾아내요. 객체를 찾아내요. 속성과 연산 식별 및 그 객체들 간의 관계를 규정하여 객체 다이어그램으로 표시하는 모델링은, 객체 다이어그램으로 만드는 거는 거기는 객체 모델링이 되는 거죠. 우리가 럼바우 같은 경우에는 격동기잖아요. 럼바우라는 양반이 소프트웨어 위기의 격동기에 사셨으니까. 근데 그 격이라는 건 객이에요. 이 객체 모델링 할 때 객체들을 뽑아가지고 여기서 유저가 사용되고 여기서 주문이 사용되고 이런 것들의 상관관계 이런 것들을 만드는 게 여기 있는 객체 모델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객체를 찾아내어서 그것들의 관계를 규정하는 거는 여기 있는 객체 모델링에서 수행을 하게 된다. 그래서 사 번의 정답은 이 번이 되는 거죠. 자, 이거 한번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객체지향 분석 방법론 해가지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럼바우 같은 경우에는 순서대로 해야 돼요. 객체를 찾아내서 연관을 맺는 객체 모델링을 하는 거고, 동적 모델링 같은 경우에는 그 안에 있는 값들이 바뀌는 거. 자, 그리고 기능 모델링 같은 경우에는 이 안에 있는 데이터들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이런 것들을 보는 게 여기 있는 기능 모델링이 된다. 어디 사셨다고요? 격동기에 사셨다고. 그래서 객체 모델링, 동적 모델링, 기능 모델링 이 순서대로 해야 되는 거예요. 기능 모델링, 객체 모델링, 동적 모델링 이게 아니에요. 먼저 객체를 찾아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동적 모델링 하는 거고 그 다음에 기능 모델링을 하게 된다. 그래서 객체 모델링을 하게 되면은 얘는 객체 다이어그램이라는 나온, 나오는 거고, 동적 모델링을 하게 되면은 상태 다이어그램이 나오는 거고, 기능 모델링 하게 되면은 디에프디, data flow diagram 이런 것들이 나오게 된다라는 거를 꼭 기억을 해 두셔야 돼요. 자, 부치 방법론 같은 경우에는 미시적 개발하고 거시적 개발하고 같이 하는 거고, 제콥스는 use case를 강조한 거고, 코드와 요든 방법 같은 경우에는 이알 다이어그램 요거를 이용한 거고, 위르스 브록 같은 경우에는 분석하고 설계에 명확한 구분이 없다라고 하는 게 위르스 브록이다. 이런 것들 특징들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해 두셔야 돼요. 오케이. 자, 오 번 보도록 할게요. 소프트웨어 개발의 생산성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자, 얘 같은 경우에는 거의 상식으로 풀어주시면 돼요. 자, 소프트웨어를 개발할 거예요. 자, 그러면은 프로그래머들이 능력이 좋아야 되겠어요? 나빠야 되겠어요? 당연히 좋으면 좋죠. 그러니까는 얘는 맞는 거고, 팀 의사를 전달한다. 내가 지금 뭐 개발팀이야. 근데 저기 그 디자인팀이나 뭐 기획팀이나 아니면 퍼블리싱 팀에서 늦어지고 있어. 그럼 내 의사를 전달을 해야지. 그래야지 이제 소프트웨어 개발이 생산성이 높아지는 거니까 얘도 맞는 거고, 제품의 복잡도. 제품의 복잡도 같은 경우에는 낮춰야 돼요. 그래야지 얘가 이제 그 개발의 생산성이 높아지는 거니까 얘도 맞는 거고, 소프트웨어 사용자의 능력. 아니, 소프트웨어를 내가 만드는 거잖아요. 지금 얘는 소프트웨어 개발의 생산성이잖아요. 그럼 만드는 거를 얘기하는 건데, 소프트웨어 사용자의 능력 같은 경우에 고려 대상이 아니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오 번의 정답은 사 번이 정답이 된다. 이런 거는 상식으로 풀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런 문제가 나오니까. 오케이. 자, 육 번 보도록 할게요. 다음 중 상위 케이스 도구가 지원하는 중요 기능으로 볼 수 없는 것은, 자, 케이스 도구 같은 경우에는 뭔가 시스템 엔지니어링, 그러니까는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링, 뭔가 그 소프트웨어를 만드는 과정을 aided 도와주는 거죠. 누가? 컴퓨터가 도와주는 그런 도구를 얘기하는 건데, 케이스 도구 같은 경우에는 상위 케이스 도구라는 거 있고, 자, 그리고 하위 케이스 도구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상위 케이스 도구 같은 경우에는 뭘 도와주느냐? 분석하고 그리고 설계 쪽, 요쪽을 도와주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파워포인트를 한다든지 유엠엘 그린다든지 이런 것들이 여기 있는 상위 케이스 도구에 들어가게 되는 거고, 하위 케이스 도구 같은 경우에는 분석 설계 다음 단계 구현하고 테스트하고 구현하고 테스트하고 그런 단계를 도와주는 거, 아이디이 tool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여기 있는 하위 케이스 도구에 들어가는 거니까, 자, 한번 찾아보면은 모델들 사이의 모순 검사 기능이다. 이 모델들 사이에, 모델은 뭐예요? 그림 그리는 거라고 그랬잖아요. 그림 그리는 거 어디서 하는 거예요? 분석하고 설계단에서 하는 거니까 이런 것들은 이제 상위 케이스 도구에서 하게 되는 거죠. 얘는 맞는 거고, 모델의 오류 검증 기능, 모델의 오류 검증, 그림을 그렸는데 뭔가 오류가 있어. 이런 것들도 그림 그리는 게 어디에서 하는 거예요? 그림은 분석하고 설계단에서 그림을 그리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얘도 맞는 거고, 원식 코드 생성 기능, 원식 코드는 코딩, 그러니까는 실제로 개발하는 거잖아요. 구현단에서 하는 거잖아요. 구현단에서 하는 거는 하위 케이스 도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얘는 하위 케이스 도구가 들어가기 때문에 얘가 정답이 되는 거죠. 자료 흐름도 작성 기능. 자료 흐름도는 분석 설계단에서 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얘도 맞는 거고, 그래서 육 번의 정답은 삼 번. 원시 코드 생성 같은 경우에는 하위 케이스 도구가 도와주게 되는 거예요. 오케이. 자, 칠 번 보도록 할게요. Prototyping 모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prototyping 모형이라고 하는 거는 뭔가 시제품을 만드는 거죠. 뭐 폭포수 모형도 있었고 프로토타입 모형도 있었고 나선형 모형도 있었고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그 중에서 prototyping 모델 같은 경우에는 뭔가 시제품을 만들어 갖고 고객하고 계속 의사소통을 하는 거, 이걸 보고 prototyping 모형이라고 한다. 자, 개발 단계에서 오류 수정이 불가함으로 유지보수 비용이 많이 발생한다. 개발 단계에서 유리, 오류 수정이 불가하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개발 단계에서 뭔가 만들어서 사용자하고 계속 요구사항을 협상하고 그러는 게 prototyping 모형이기 때문에 얘가 말도 안 되는 그런 내용인 거잖아요. 그래서 옳지 않은 거 찾으라고 그랬으니까 일 번이 정답이 되는 거고, 최종 결과물이 만들어지기 전에 의뢰자가 최종 결과물의 일부 또는 모형을 볼 수 있다. 모형을 만들어 갖고 계속 보, 보여주는 거니까 프로토타입은 발주자나 개발자 모두에게 공동의 참조 모델을 제공한다. 그냥 만들어서 같이 보는 거니까. 오케이. 자, 프로토타입은 구현 단계의 구현 골격이 될 수가 있다. 만들어서 보여주는 거니까 그게 골격이 되는 거니까. 오케이. 그래서 요거 세 개는 맞는 건데 얘는 그냥 말도 안 되는 설명이었죠. 그래서 칠 번의 정답은 일 번이에요. 자, 팔 번 보도록 할게요. 다음은 어떤 프로그램 구조를 나타낸다. 모듈 F에서 fan in과 fan out의 수는 얼마인가? 요거는 우리 실기에서도 두 번이나 출제가 됐어요. 얘는 지금 F라고 그랬으니까, 여기 F라고 그랬으니까 F를 이렇게 보게 되면은 F가 받는 건 뭐예요? 하나, 둘, 셋. 여기서 B에서도 받고 C에서도 받고 D에서도 받죠. fan in이란 말이에요. 그냥 삼만 써주면 되는 거예요. B, C, D 써주는 게 아니라 삼만 써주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fan out 같은 경우에는 얘가 누구를 이렇게 호출하는지 G하고 H 이렇게 써주는 게 아니라 두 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fan in 같은 경우에는 삼이 되는 거고 fan out 같은 경우에는 이가 된다. 그래서 팔 번의 정답은 이 번이 정답이 되는 거죠. 오케이. 자, 구 번 보도록 할게요. 모듈의 응집도가 약한 것부터 강한 순서로 옳게 나열한 것은, 자, 응집도라고 그랬으니까 응집도 같은 경우에는 외우셔야 돼요. 뭐 기능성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근데 얘를 어떻게 외우셔야 되느냐. 어, 우리 놀던 시절에, 우리, 그러니까 좀 반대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우리 놀던 시절에 먹었던 통통한 순대 있잖아. 그거 어땠어? 기가 막히게 맛있었어. 이렇게 우리 놀던 시절에 먹었던 통통한 순대 있잖아. 기가 막히게 맛있었어. 이렇게 좀 기억을 해두시고, 얘는 우연적 응집도, 그 다음에 논리적 응집도, 시간적 응집도, 절차적 응집도, 통신적 응집도, 순차적 응집도, 그리고 기능적 응집도. 자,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자, 지금 보면은 어, 약한 것부터 강한 순서로 옳게 나열하고 그랬으니까 얘가 제일 약한 거예요. 우연적 응집도가. 근데 지금 여기서 기능적 응집도가 있으니까 얘는 강한 거부터 나온 거죠. 그러니까 얘는 아닌 거고. 그 다음에 시간적 응집도는 어디 있어요? 시간적 응집도는 여기 있단 말이에요. 자, 그 다음에 기능적 응집도는 어디 있어요? 여기 있어. 여기 있고, 논리적 응집도는 어디 있어요? 여기 있단 말이야. 아, 뒤죽박죽이잖아요. 그러니까 얘도 말도 안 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논리적 응집도 어디 있어요? 논리적 응집도는 여기 있단 말이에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시간적 응집도, 그 다음에 시간적 응집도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어디 있어요? 기능적 응집도 여기 있으니까 얘가 맞는 거네요. 지금 약한 것부터 강한 순서로 논리적 응집도가 여기 있었고, 그 다음에 시간적 응집도가 여기 있었고, 그 다음에 기능적 응집도가 여기 있었고, 얘가 가장 응집도가 낮은 상태가 되는 거니까 얘가 가장 높은 상태가 되니까 이렇게 써져 있는 거, 그것들을 찾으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논리적, 시간적, 기능적, 논리적, 시간적, 기능적, 얘가 정답이죠. 그리고 이거 보도록 할게요. 자, 논리적 응집도 여기 있단 말이에요. 기능적 응집도는 여기 있고 시간적 응집도는 중간에 이렇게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얘는 뒤, 뒤섞여 있기 때문에 얘는 아니다. 그래서 구 번의 정답은 삼 번이 되는 거예요. 얘는 우리 놀던 시절에 먹었던 통통한 순대 있잖아. 그거 어땠어? 기가 막히게 맛있었어. 요것만 기억하시면은 충분히 푸실 수 있는 그런 문제가 되는 거죠. 영어로도 알아두셔야 돼요. 영어로 그 실기에서 자주 출제가 되니까. 오케이. 자, 십 번 보도록 할게요. 소프트웨어 프로젝트 특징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제로 문제도 상식으로 풀어주셔야 돼요. 자, 보면 모든 소프트웨어 프로젝트는 항상 시작과 끝이 있다. 시작이 있어야 돼, 끝이 있는 거죠. 계획하고 분석하고 설계하고 구현하고 테스트하고 유지운영하고 이런 시작과 끝이 있는 거고, 모든 소프트웨어 프로젝트는 서로 다르다. 어, 다르겠죠. 다 다른 거니까. 항상 똑같을 수는 없으니까. 자, 모든 소프트웨어 프로젝트는 대단위 사업을 의미한다. 아유, 쥐똥만한 홈페이지도 걔도 소프트웨어 프로젝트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대단위 사업만을 의미하는 건 아니죠. 그래서 얘가 틀린 설명이에요. 그래서 십 번의 정답은 삼 번이 된다. 자, 모든 소프트웨어 프로젝트는 개략적인 범위 정의에서부터 시작하여 점차 구체화하여 구현해 나간다. 당연한 거고, 처음에 계획하고 분석하고 설계하고 구현하고 테스트하고 유지 운영하고 이런 것들을 점점 어, 그 상세하게 만들어내는 게 프로젝트, 그러니까 소프트웨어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이것도 맞는 설명이에요. 이게 말도 안 되는 거예요. 대단위 사업만을 의미한다라는 거니까 뭐만을 요거 뭐 무조건 다 된다 이런 것들은 이런 소프트웨어 공학에서 그게 답이 될 수가 있단 말이에요. 오케이, 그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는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문제들을 풀어봤고, 이런 문제들이 기출된 문제들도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 소프트웨어 공학 같은 경우에는 많이 풀어주셔야 돼요. 우리가 지금 그 정보처리기사 필기 보게 되면은 일 과목부터 오 과목 이렇게 있는데, 일 과목, 이 과목, 삼 과목, 사 과목, 오 과목 이렇게 있는데, 보통 일 과목, 이 과목, 삼 과목 같은 경우에는 평이한 수준으로 출제가 돼요. 근데 사 과목에서는 지옥문이 열린단 말이에요. 왜냐면은 여기는 프로그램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프로그램 C언어도 들어갔지, 자바도 들어갔지, 파이썬도 들어갔지, 거기다가 네트워크 들어가고 운영체제 들어가고 많은 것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서는 프로그램을 좀 잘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는 육십 점 정도를 맞춰야 된다라는 생각을 해주셔야 되는 거고, 얘는 당연히 고득점 해야 되는 거고, 자, 오 과목 같은 경우에는 꽈락을 면해야 돼요. 얘는 어디서 어떤 문제가 나올지 모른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여기서 비용이라든지 아니면 아까 전에 그 prototyping 모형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오 과목에서 나와요. 여기서 맞춰줘야 될 것들은 무조건 맞춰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십 점이라는 꽈락을 넘겨야 된다. 얘는 어디서 무슨 문제가 튀어나올지 몰라서 한 번도 듣도 보도 못한, 저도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그런 용어들이 나올 수 있단 말이에요. 교수님들만 아는 그런 내용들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 오 과목에서는 무조건 맞춰줘야 되는 것들, 그런 것들은 꼭 맞춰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수월하게 합격을 하실 수 있다. 자, 그럼 이번 시간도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 우리 다음 시간에 웃는 얼굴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